스타 서버가 문제가 있긴 해요. 요번 판은 아, 지금 뭐 할지 사실 고민인데, 사실 지금 저그전을, 저그전 강의를 지금 찍으려고 하는데 토스전이 또 걸려버려가지고, 어, 우리, 우리 간만에 또, 또질렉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또질렉. 또질렉 한번 합시다. 여기서 원서치가 오면 그냥 삼질 가스로 돌리는 빌드를 해볼게요. 아니면 <clears throat> 이게 상대가 지금 ladder A 이제 초입이었죠? 초입이어도 먹힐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ladder S도 예전에 그 방송에서 또 했었을 때, 자, 일단 two gate 짓고 나갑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룰만 잘 지키면 돼요. 진짜 룰. <laughs> 제가 이제 아프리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말을 좀 많이 쓰는데, 룰. 자, 룰을 잘 지켜야 돼요. 자, 십오 대 pylon. 러쉬를 때 삼질을 찌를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일꾼 두 마리 바로 꺾어주시고. 아, 잠깐만, 이러면 대각일 확률이 높아요. 아, 자, 대각이면 진짜 이게 zealot을 움직임이 좀 중요해요. 압박 까는 척을 잘해야 돼. 대각이면 일단 할 수 있긴 해요. 삼질렉을. zealot으로 이제 피해를 못 줄 뿐이야. 자, 아직 십십인지 그 뭐야 선코인지 아직 몰라요. 상대방도 몰라요. 왜냐, zealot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어? 나랑 같은 빌드인가? 할 수도 있어. 십, 십일 수도 있고 같이, 아니면 얘가 선코인데 난 십, 십일 수도 있고 아직 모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출발. 자, 자, 빼주고.
어, 자, 똑같은 빌드죠. 자, 똑같은 빌드야. 자, 요거는 지금 좀, 조금 큰일 났긴 했는데, 근데 어차피 약간 이제 우리는 이제 여기서 배터리 사용으로 막을 거예요. 자, 똑같이 삼질렉이죠 지금. 자, 똑같이 삼질렉이야. 자, 이러면, 자, 똑같이 삼질렉이 나왔네. 자, 이러면 그냥 이제 가스 짓고 코어 가는 쪽이 좋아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빌드를 받고 상대방은 지금 못 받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 이제 포직 올라가 있을 거야 아마. 그치? 우린 여기서 코어를 가면 됩니다. 똑같은 빌드면. 아마 <laughs> 내가 파도인 거를 모르는 것 같은데 좀 신기하긴 하네. 이건 이제 컨싸움이에요. 그래서 그냥 굳이 뭐 zealot 한번 더 찍어도 되긴 하는데 부유하게 가려면 여기서 그냥 뭐, 자, 일단 제가 먼저 때렸기 때문에 상대방이 일단 피했고 안 나오죠. 자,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테크가 빠른 걸로 좀 압박을 할 거예요. 상대도 지금 보면 봐봐, 포지 취소하고 코어로 바꿨죠. 자, 열심히 우리는 이제 사업해주고 이제 파밍 파밍 해줍니다. 최대한 미네랄을 많이 캐는 방향으로 갈 거예요. 자, 병력은 좀 천천히 찍으면서, 자, 상대방도 지금 궁금해하고 있죠. 서로 똑같은 빌드일 때는 째는 쪽이 좋다고 했어요. 째는 쪽이. 서로 째고, 여기서 지금 상대가 마당가스를 달았죠. 이건 이제 테크를, 테크 쪽을 쓰겠다는 건데, 이제 요거, 요런 거는 이제 제가 일꾼 꾸준히 찍어서 dragoon을 한번 약간 밀어보는 약간 그런 걸 해볼게요. 자, 빼주고, 이제 우리도 그 probe를 그 얌, 얌생이 녀석을 잡으러 갑시다. probe가 근처에 있을 텐데, 자, 이제 사에서 오 갈 때 게이트를 두 개 늘릴게요. 사실 여기서 세 개 늘어도 돼. 세 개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난 이제 앞마당 가스를 안 파고 일꾼의 힘을 실어서 이제 dragoon 압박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일꾼 살짝 쉬어줘도 됩니다. 근데 dragoon은 있을 테니까 안 갈 거고, dragoon이 어차피 사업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있어도. 자, 캐논 하나 박네요. 여기서 만약에 다크 갔으면 어떡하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가면서 포지를 지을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 따다다닥 딱 찍고 여기서 이제 포지를 올려줄게요. 포지 찍고 이건 찍고 pylon도 찍고. 원래 pylon을 먼저 지었어야 됐는데, 자, 이제 이 dragoon이 나오면 쳐들어가면 돼요. 왜냐면 내가 먼저 게이트 늘렸을 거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병력이 많은 타이밍이야. 이해하셨나요, 여러분들? 자, 하나씩 지어주고 갑니다. 이제 dragoon부터 가고 zealot 가고. 자, 이제 넬리 다 찍어주고. 이게 약간 거의 좀 최강 빌드예요. 이게 빌드를 봤을 때 좀 최강 빌드야. 이게 다크를 배제하는 게 진짜 강력해요, 여러분들. 프프전에서는. 자, 돼 있고 뭐 이렇게 뭐 공업도 찍어주려면 주-, 아, 찍지 마. dragoon 올인할 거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좀 밀릴 확률이 있겠죠, 상대방이. 아직도 좀 빼주고. 자, 상대 로보틱스 가는 걸 봤어요, 지금. 맞죠? 이거는 이제 웬만하면 끝났어요. 돈 찍으면서 천천히 가스 올리시면 돼요. 이런 거는 이제 로보틱스를 갔다는 거는 이제 리버가 나오기 전까지 약하다는 뜻이야. 이런 거는 이제 끝났죠, 게임이. 우리는 다크를 배제했는데 우리는 이제 병력으로 이제 찍어 누른 거죠. 이제 똑같이 삼질렉인데 이렇게 보면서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아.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문제점, 여러분들이 이제 저기 뭐냐 삼질 오고 이질 오잖아요, 추가로. 이제 그때는 이제 배터리나 zealot을 찍어서 막아야 돼요. 근데 사실 삼질렉, 삼질렉인데 막서치였으면 이제 추가 이질이 흔들릴 수 있는데 어떻게든 막아져요. 왜냐면 zealot이 결국 맞춰지기 때문에. 오케이? 그건 나중에 제가 따로 한번 다뤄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은 여기서 영상 끝.